오늘 우리는 한 사람의 인생을 통해 기도는 과연 실제가 되는가 라는 질문 앞에 서 보려고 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조지 뮬러, 기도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조지 뮬러는 처음부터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독일에서 태어났고 어릴 적부터 거짓말과 속임수에 능한 아이였습니다. 돈을 훔쳤고 술에 빠졌고 들키지 않기 위해 거짓말을 일삼았습니다. 아버지는 그런 아들을 걱정하며 그래도 목사라도 되면 사람답게 살겠지라는 생각으로 그를 신학교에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신학교에 들어간 뒤에도 조지 뮬러의 삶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신앙에는 관심이 없었고 설교는 외워서 시험만 넘기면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겉으로는 신학생, 속으로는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의 초대로 아주 작은 가정 모임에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화려한 설교도 없었고 웅장한 예배당도 없었습니다. 단지 몇 사람이 모여서 성경을 읽고 조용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조지 뮬러의 마음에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진짜로 하나님을 믿고 있구나. 그날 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깨닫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이용하려 했지 하나님을 믿은 적이 없구나. 그날 조지 뮬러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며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의 회심은 감정적인 흥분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전환점이었습니다. 그 이후 그의 삶의 중심에는 단 하나의 확신이 자리 잡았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기도를 들으신다. 이 믿음은 조지 뮬러의 삶 전체를 지배하게 됩니다. 그는 영국으로 건너가 목회와 선교 사역을 하던 중 거리에서 굶주리는 아이들을 보게 됩니다. 당시 영국에는 부모를 잃고 방치된 아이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굶주림, 범죄, 노동 착취 속에서 아이들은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습니다. 조지 뮬러는 결심합니다. 이 아이들을 돌보겠다. 그리고 이 일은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으로 하겠다. 여기서부터 조지 뮬러의 기도 인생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그는 놀라운 결단을 하나 합니다. 단 한 번도 사람에게 후원을 요청하지 않겠다. 편지를 쓰지 않았고 모금 광고를 하지 않았고 후원자를 찾아다니지 않았습니다. 그의 원칙은 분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이다. 그래서 그는 오직 기도했습니다.
처음엔 몇 명의 아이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고아원의 규모는 커졌고 결국 수천 명의 아이들을 돌보게 됩니다. 문제는 항상 같았습니다. 먹을 것, 입을 것, 운영비. 그리고 해결 방법도 항상 같았습니다. 기도, 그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아이들은 식탁에 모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식탁 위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빵도 없고 우유도 없고 주방은 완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조지 뮬러는 말합니다. 자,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자. 아이들은 이해하지 못했지만 조지 뮬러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기도가 끝나자마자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빵집 주인이었습니다. 어젯밤 마음이 편치 않아 빵을 더 구웠습니다. 아이들에게 주고 싶습니다. 또 잠시 후에 우유 배달부의 수레가 고아원 앞에서 멈춥니다. 바퀴가 부러진 것입니다. 우유를 오늘 안에 처리하지 않으면 버려야 합니다. 아이들에게 나누어 주고 싶습니다. 이런 일은 기적처럼 보이지만 조지 뮬러에게는 일상이었습니다. 그는 평생 5만 번이 넘는 기도 응답을 기록했습니다. 그 중에는 기도하자마자 응답된 것도 있었고 수년을 기다린 응답도 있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즉시 응답하시지 않는다. 그러나 항상 정확하게 응답하신다. 조지 뮬러의 기도에는 분명한 태도가 있었습니다. 첫째, 사람에게 말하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말하라. 둘째, 의심하면서 기도하지 말라. 셋째, 응답이 오기 전부터 감사하라. 그는 기도를 요구가 아니라 관계로 보았습니다. 노년에 이르러서도 조지 뮬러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설교했습니다. 90세가 넘어서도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의 삶을 돌아보면 놀라운 것은 고아원 규모가 아니라 그의 신뢰입니다. 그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지 하나님을 끝까지 믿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고 있는가? 아니면 기도라는 말을 하면서 이미 마음으로는 포기해버리지 않았는가? 조지 뮬러는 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께 맞추는 것이다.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도 기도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기도가 약해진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우리의 믿음이 흔들렸을 뿐입니다. 이 영상이 다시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게 하는 작은 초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